여러분 안녕하세요. 슬아랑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숙제 영상에서 제가 직접 만든 오십사 번 문제의 설명 영상입니다. 여러분이 쓴 답안과 같이 비교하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TOPIK 공부하러 가실까요? 고고! 오십사 번 문제입니다. 다음을 주제로 하여 자신의 생각을 육백에서 칠백 자로 쓰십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이 문제는 제가 숙제 영상에서 보내, 보여드렸던 문제하고 같은 영상입니다. 같이 문제를 보시면요. 우리는 생활 속에서 발전된 과학기술을 이용하며 살고 있다. 이러한 과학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생활에 많은 편리함을 주었지만 과학기술의 발전이 인류의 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였다. 과학기술의 발전이 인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아래의 내용을 중심으로 자신의 생각을 쓰라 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이번 문제의 주제는 무엇이죠, 여러분? 네, 맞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세 가지로 쓰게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과학기술이 우리에게 어떠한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는가? 즉, 과학기술의 발전이 우리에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은 무엇인가? 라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미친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쓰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긍정적, 부정적인 내용을 쓴 다음에는 마지막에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가? 과학기술을 올바르게 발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가? 라는 대안을 쓰는 내용으로 이렇게 세 개를 쓰셔야 합니다. 그러면 같이 오늘 문제도 정답을 써보러 가실까요? 글을 쓰기 전에 과학기술과 관련돼서 우리 인류에게 미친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과학기술이 우리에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 즉 좋은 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제일 처음 떠오르는 생각들은 무엇인가요? 저는 가장 먼저, 어, 우리가 아플 때 질병을 고쳐주고 또 치료해주는 그런 부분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의학 기술, 의료기술이 과학기술의 좋은 점으로 뽑았는데요. 의료기술이 발전됨으로, 즉 과학기술을 통해서 의료기술이 발전됨으로 우리가 질병, 병을 치료할 수 있고 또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고 또 이로 인해서 생명이 연장되는 좋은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으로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우리 생활에서는 어떤 편리함이 있을까요? 생활에서는 가장 먼저 가전기기, 가전제품을 들 수 있죠. 이러한 편리함, 기구, 기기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좀 더 윤택한 삶, 좀 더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됐어요. 뭐 세탁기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 건조기 이런 것도 포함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이 조금씩 여유가 있다 보니까 그 시간에 문화생활을 하게 되어서 문화가 발전되고 여가의 그런 시간들이 발전되는 그런 긍정적인 영향이 생겼습니다. 또 어떤 좋은 점이 있냐 봤더니 정보통신 발달. 여러분들과 저가 이렇게 제가 인터넷으로 만날 수 있는 것도 정보통신의 발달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교통 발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자동차, 비행기 이런 것을 점점 발전됨에 따라서 우리가 먼 곳도 빨리 갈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점이 생겼죠. 마지막으로 가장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첨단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것처럼 이런 것들이 발전됨에 따라 우리에게 좋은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과학기술이 이렇게 많은 좋은 점을 주었지만 우리에게 과학기술이 미친 나쁜 점, 부정적인 영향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은 과학기술의 나쁜 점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가장 먼저 여러분에게 설명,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환경오염입니다. 과학이라는 것을 발전시킴에 따라서 우리는 자연을 훼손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환경오염이 심해지면서 우리가 뭐 오존층 파괴라든지 아니면 지구온난화와 같은 그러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인간 소외 현상이에요. 이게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겠지만 무슨 말이냐면 물질보다 사람이 중요한데 점점 우리가 인간이 중요하지 않고 물질이 중요하고 또 인간 대신에 기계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인간의 그런 존엄성, 인간의 가치가 떨어지고 사람들이 인간의 중요성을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는 부분을 이렇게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과학기술의 나쁜 점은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정보통신의 발달로 좋은 점도 많이 있지만 우리 삶 속에서 인터넷 중독의 문제도 있고요. 또 사생활 침해의 문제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나쁜 점들이 있겠죠? 자, 지금까지 정리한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의 문제에 맞게 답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픽 문제를 쓰기 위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하는 단어들입니다. 지금 잠깐 화면을 멈추고요. 여러분이 모르는 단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지금 사전을 찾아서 단어의 뜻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전에 나오지 않는 단어의 뜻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간 소외 현상인데요. 이거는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은요. 인간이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 존재 자체가 보호받아야 하고 그러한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 인간의 존엄성입니다. 다음 책임의식은요. 내가 어떠한 일을 하거나 직업을 가졌을 때 그 직업을 내가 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제가 과학자의 책임의식에 대해 설명할 건데요. 과학자는 과학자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어야 해 라는 그러한 내용을 책임의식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과학기술윤리는요. 과학기술이 발전할 때 무분별하게 막 발전하는 게 아니라 윤리라는 걸 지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윤리는 뭐냐면요. 인간이 인간 사회에서 살면서 서로가 지켜야 하는 도덕, 사회적 규칙, 예의 이런 것을 윤리라고 해요. 그래서 과학기술이 발전할 때는 이러한 윤리에 어긋나지 않게 발전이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을 과학기술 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쓰기 순서입니다. 가장 먼저는요. 현황을 쓸 거고요. 그 다음 긍정적 영향, 세 번째로는 부정적 영향, 네 번째로는 대처 방안, 마지막으로 내용을 정리하면서 글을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글을 써볼 건데요. 저는 이 내용을요, 다 읽진 않을 거고요. 설명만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글을 혼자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제가 어떻게 썼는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단은요, 과학기술의 현황, 현재의 상황입니다. 오늘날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우리 생활에 전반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래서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써주었고요. 따라서 이 글을 통해 과학 발전이 인류에 미친 영향에 대해 살펴보고자 한다 라고 글의 시작 부분을 썼습니다.
두 번째 문단입니다. 과학기술의 긍정적 영향, 즉 우리 생활에 어떠한 편리함을 주었는가 라는 내용인데요. 앞에서 우리가 생각 정리한 것처럼 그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썼습니다. 과학기술은 의학, 문화생활, 정보통신 분야 등 모든 분야에서 활발하게 이용된다. 건강한 생활, 생명연장, 정보통신 기술 및 첨단기술 발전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세 번째 문단은 부정적인 영향입니다. 이처럼 과학기술이 인류에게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지만 동시에 수많은 문제점도 발생했다 라고 내용을 쓰면서 부정적인 영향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환경오염, 자연훼손, 지구온난화 설명했고요. 인간 소외 현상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번째 문단은요. 과학기술이 올바르게 발전하려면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대안을 쓸 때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러한 대처 방안을 쓸 때는요. 앞에서 썼던 이 부정적인 영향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어떻게 하면 보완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하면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어, 저는요, 첫 번째, 인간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도록 신중한, 신중한 개발이 필요하다라고 썼어요. 앞에서 인간 소외 현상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 내용을 썼고요. 그런 다음에 과학자의 책임의식, 과학기술 윤리 이 부분을 앞의 내용과 연결해서 적어보았습니다. 그리고 환경 훼손과 관련해서는 친환경 개발 기술을 발전시켜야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대처 방안을 적어보았습니다. 마지막 정리하는 내용은요. 지금까지 쓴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과학이 인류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다. 과학은 인간이 만든 것이므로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 균형 있는 과학 발전이 이루어지도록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다. 라고 쓰면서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마무리 정리 문장은요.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내용으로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글을 다 써보았고요. 이제 원고지 확인하러 가실게요. 여러분 원고지 꼭 확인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